한국가스공사와 함께 공공데이터로 편해지는 대한민국.
버스를 놓치면 안 되는데.
버스 오 분 후면 도착해.
그건 어떻게 아는 거야?
공공데이터.
공공데이터를 활용하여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오픈데이터라고도 불리는 공공데이터는 공공기관이 법령 등에서 정하는 목적을 위하여 생성 또는 취득하여 관리하는 광 또는 전자적 방식으로 처리된 자료 또는 정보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공공기관이 생산하거나 기록한 정보 중 기계 판독이 가능한 형태로 제공되는 개방 가능한 정보를 의미합니다. 그 데이터의 종류에는 텍스트, 수치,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등이 있습니다. 공공데이터는 생활 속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국민의 생활 편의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실시간 교통정보가 탑재된 내비게이션 교통정보 시스템이나 전월세, 실거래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부동산 앱, 지역별 단기예보 조회 서비스 등이 가장 대표적인 공공데이터의 활용 사례입니다. 한국가스공사에서 제공하는 공공데이터는 어떻게 활용되고 있을까요? 요즘 부쩍 많이 보이는 수소자동차 충전소는 에이피아이를 통해 실시간 운영 현황과 대기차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편리한 시스템은 한국가스공사에서 개방한 공공데이터를 활용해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한국가스공사에서는 총 삼백삼십사 건의 데이터를 개방하고 있으며 대표적으로는 가스 판매 현황, 천연가스 공급량, 수소 에이피아이 등을 개방 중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민간인도 가스 수요와 가격 추이를 예측하고 확인할 수 있으며 앞서 말했듯 수소 에이피아이를 통해 수소충전소의 실시간 운영 현황, 대기차 수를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가스공사가 개방한 데이터는 무엇이 있을까요? 한국가스공사가 올해 개방한 데이터는 총 예순다섯 건이며 대표적으로 기지본부 부두 환경 데이터, 안전한국훈련 영상, 도시가스 품질검사 결과 등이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공공데이터의 활용으로 어떤 가치가 창출될지 기대됩니다. 한국가스공사는 공공데이터 활성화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